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잠깐만. 아, 나 항상 게임 이름을 몰라. 에니그마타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요즘 해외에서 나온 게임인데 이게 번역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봐봐, 이렇게 한국어, 영어가 있어. 한국어로 설정합시다. 이 게임은 공포, 깜짝 놀래킴, 괴롭힘, 부상과 죽음에 대한 묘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나 정서적으로 불안한 분들에게 적합하지 않다고 하네요. 뇌를 선택함으로써 당신의 정신적인 건강. 아, 나 진짜 장난하나. 이거 아니요 선택하면 나가지나? 아, 그렇구나. 내가 애도 아니고, 네. 오. 와, 야, 미쳤는데? 게임 퀄리티 왜 이래? 잘 만들었다. 우와. 마치 내 방 같아. 오. 스페이스바 엔터 확인. 방향키 움직이기. 메뉴창 열기, 그리고 취소. 오, 우와, 야, 이거 봐봐. 상호작용. 와, 게임 개친절한데? 상호작용? 아, 이렇게 킬 수 있구나. 이건 뭐야? 아, 불. 자, 옷 입고, 학생인가? 학교 가는 건가? 근데 어두운데, 날씨가? 뭐 하는 거지? 컴퓨터와 책이 있다. 이건 뭐야? 프린터기? 쓰레기통, 휴지통이다. 다시 자고 싶진 않다. 많이 바쁜 친구 같은데. 야, 집에 뭐 책이 이렇게 많냐? 일단 나 어디 가면 되지? 나가면 되나? 일단 뭐 서류 이런 것도 많아요. 와, 여기 뭐야, 여기? 아파트야? 야, 뭔가 약간 최신 그거 같아. 미래 약간 건물. 미래 건물인가? 세이브 못하네요, 지금은. 뛸 수 있나, 이 게임? 아, 뛸 수는 없네. 근데 잘 만들었어, 생각보다. 와, 기다리는 것까지. 와, 표현력. 와, 대박인데? 오, 야, 한국어, 야, 한국 게임인가? 이게 국산 게임인가? 잘 모르겠네, 어쨌든. 뭐, 잘 만들었어. 야, 소리까지. 오, 이런 디테일함 좋아요. 나 정말 아름답다. <clears throat> 오, 버스, 아, 버스. 버스, 아, 기다리라고. 그래. 버스 올 때까지. 아, 알았어. 안에 좀 둘러봐도 되잖아. 이렇게. 한 요 정도? 일단 차. 뭐야, 표현 되게 잘했다, 이거. 잘 만들었는데, 게임이? 버스 왔나봐요. 소리가 뭔가 버스 소리죠? 역시. 가면 되나? 오, 카드 찍는 소리까지.
아, 앉자. 나 일어서 있었구나. 자, 내 앞에 손님 한 명. 이거 맨 뒷자리에 타야 되는데, 이런 거 버스는, 아, 이 친구가 뭘 모르네. 버스는 뒷자리가 제일 재밌는데. 그냥 저 운전하시는 분 약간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아닌가? 기분 탓이겠죠? 오, 뭐야. 학교인가? 아, 내가 학생이, 오, 뭐야. 자전거 있다. 야, 자전거 세비자. 아, 학교 들어가자고? 아, 그래. <laughs> 자전거 세비지. 자전거 도둑. 아, 내가 뭐 이 학교의 일장 같은데, 아, 한번 들어가 볼까? 오야, 뭐야. 왜 이렇게 크냐? 학교가. 아, 여기가 내 책상인가? 널 뭘 보고 있어, 이 건방진 놈. 이 뭐냐, 저녁 노을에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심취해 있구만. 사실 난 친구가 없다. 어, 뭐야. 아, 와, 야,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흐른다는 걸 표현한 건가 봐. 우와, 잘 만들었다. 와, 야, 미쳤는데? 게임 퀄리티? 왜 이렇게 잘 만들었대? 뭐야, 나 자고 있니? 아, 나 꼭 저런 애들이, 야, 역시. 야, 왜 아무도 안 깨워줬어? 더 웃긴 건. 이젠 저장이 가능합니다. 아니, 아, 갑자기 느려졌어, 속도. 어떡하지? 나 수업을 시작한다. <laughs> 뭐, 나가면 되나? 가자, 이제. 아, 왜 느려, 갑자기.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어? 야, 어떻게 나가지? 못 나가나? 나 갇힌 거야? 야, 안 열려요, 저기. 저기로 나가면 되나? 어? 어, 됐다. 여긴 어디지? 다른 방 같은데? 굳이 이런 데 가지 말고 쭉 앞으로만 가볼까? 오른쪽으로만? 여긴 닫혀있네? 여기 뭐지? 교무실인가? 1학년 1반. 야, 뭔 소리야? 쿡한거려, 무슨. 나 말고 학교에 누가 있나? 오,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아, 뭐 끝도 없어. 아, 이거 열리지도 않는데? 야, 계속 같은 데를 돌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씨발. 왜 그래? 반대로 가보자. 아, 못 가네. 또 앞으로, 이 오른쪽으로만 가야 되나봐. 이제 뭐 안 나오네. 이제 뭐 아이디어가, 어?
돌아가야 되나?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뭐야. 아, 다시 열리는구나. 오! 야, 이건 아니지, 친구야. 저기, 자, 어, 그래. 누구야? 어떤 새끼가 장난을 쳐, 이 건방지게. 어, 저기 뭐 있다. 반짝이는 거. 세이브 좀 하고. 나 무섭거든, 지금. 사진 조각. 사진 조각? 어, 뭐야. 학생들 같죠? 뭔가? 단체 사진 찍은 것 같아요. 네. 왜 안 열리지? 이러면 열릴 것 같은데? 안 열리네. 이거 반대로 가야 되나? 역시. 반대로 갔다가 또 절로 가면 열리려나? 아, 뭐 열리는 게 없어. 어, 진짜 안 열려. 하나. 해보자는 건가? 건방진 문주제. 스마트폰. 아, 이탈지역. 어? 사진 조각. 하나 더 있다. 아, 이 사진 조각을 다 찾아야 돼? 아. 어? 뭔가 이 사람만 얼굴이 제대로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게 난가? 아, 여기서 조각을 다 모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3-2를, 여기 있다. 완성된 사진. 잠깐만, 세이브부터. 뭐 나올 것 같아. 야, 그니까 이 사람만 표정이, 오, 뭐야. 야, 왜 이렇게 무섭게 만들었어? 2D 게임을. 아니, 야, 2D 게임이 무서운 것도 처음이네. 아니, 아오니 이후로, 오, 야. 야, 왜 세이브가 안 돼? 야, 왜 메뉴가 안 열어져? 야, 갈래, 나 저기. 아, 잠깐만. 쟤도 내가 악의가 없다는 듯이 반갑게 다가가면은 날 좋아하지 않을까? 아야, 반가워. 나는 김해적이라고 해. 너도 이 시간에 학교에 갇혔니? 저기, 사람이 말을 하는데 가만히, 오, 씨방. 너무 무서웠어요. 어, 미친 새끼 저거. 오!
미안해. <laughs> 미안해. 욕해서 미안해. 아니, 너무 무서운데, 생긴 게. 야, 나 저게 너무 극혐이야. 아, 바퀴벌레. 쉣. 어우, 바퀴벌레. 아, 얘한테 부딪히면 안 되겠지? 근데 얘, 내 바퀴벌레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야, 오. 님들 내가 이겼어요. 어디 건방진 벌레 주제. 야, 땀에. 지 친구가 <laughs> 죽은 걸 들었는지 바퀴벌레 여러 마리가 나한테 덤비네. 좋아, 너희 다 내가 죽여주지. 죽어, 죽엉. 야, 너 일로 와. 너만은 살려줄까? 아, 내가 너만은 특별히 살려주지. 구라야, 이년아! 자, 됐다. 아니, 이놈의 학교는 뭔데 바퀴벌레가 이렇게 많아? 뭐 얘 다 잡아야 되는 게 맞나? 아, 이렇게 바퀴벌레가 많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이씨. 나 내가 조져주지. 나 너 일로 와. 아, 근데 왜 다 1학년 1반밖에 없지, 얘들아? 보면은. 다 1-1밖에 없어. 아, 왜 이렇게 많냐. 한번 무시하고 가볼까? 오! 알았어요. 바퀴벌레 다 죽일게요. 네. <laughs> 바퀴벌레. 자, 우리 지구의 평화를 위해 이 바퀴벌레를 모조리 없앱시다. 됐다. 얘네 복도를 그냥 걷기만 하면 되는 게임이야. 아, 그냥 무시. 오, 야, 뭐야. 저기 문 열렸다. 저기 한번 가보자. 오, 아니, 내가 가보려, 아, 가려 했는데. 친구 이거 아주 그냥. 아, 가고 싶었는데, 못 가게. 왜 지랄이세요? 아, 난 바퀴벌레들이랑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내가 죽이고 있는데? 아니, 야, 바퀴벌레들아, 날 도와줘! 어, 뭐야. 근데 뭐 없는데, 별거? 이거 그냥 평범한 학교 같은데요? 뭐 반짝이는, 야, 저기 뭐 있다. 밑에. 왼쪽 저 보이시죠? 오, 뭐야. 아이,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아니, 내가 불을, 불 좀 켜줄래? 건방지게 끄고 있어? 싸움 잘하나? 왜, 내가 얘 학교 일진인데? 또 끄기만 해, 너 진짜. 가만 안 둔다. 나 싸움 잘한다. 커터칼. 좋아, 이 칼로 저 녀석을 죽이는 거예요. <laughs> 난 강하다. 어딜 건방지게 불을 끄고 있어? 이씨, 이 학교에 불을 끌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 자식아.
야, 이번엔 바퀴벌레도 없다. 야, 너무 무섭다. 이 커터칼로 귀신이 나오면 죽입시다. 저희가. 나 이거 움직일 것 같은데? 한쪽 눈이 없는 인체 모형. 아, 얘는 왜 학교에 갇혔어, 갑자기. 아유, 야, 불도 안 켜져요. 가자. 못 가네? 아, 저기서 뭐 찾아야 되나봐. 정말 미안하지만 너 움직이면, 오, 뭐니? 오, 오! 뭐 미친 걸 보여주는 거야. 아, 너가 저 사람이야? 아, 네 눈 찾아달라고. 아, 아니, 내가 네 눈이 어디 있는 줄 알고 찾아줘. 아, 친구야, 네 눈은 너가 관리를 잘했어야지. <laughs> 아이씨. 일단 저 친구의 눈을 찾아줍시다. 여기 뭐 어디 반짝이는 게 있어야지. 어떻게 찾아줘, 저걸. 아니, 씨. 아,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아, 오늘 롤 승급전이란 말이야. 진짜. 엄마가 오늘 카레 돈가스 해준다고 했는데. 미안해, 나 집에 가봐야 돼서. 어? 저기 미안한데 문 좀 열어줄래? 저기 문이 안 열려서 그러는데, 저기 뭐 해야 돼, 여기서? 야, 못 나가요. 내 마음대로 나갈 수 없어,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돼? 아, 야, 뭐 보이는 게 있어야지. 아, 지 멋대로네. 아. 야, 쟤를 이 커터칼로 죽이면 안 되냐? 종이 등을 자를 때 쓰는, 뭐야. 어? 헐, 야, 설마. 내 눈을 찌른 거야, 지금? 헐, 눈알을 이걸 얘한테 줘야 돼? 사람의 눈알. 미친. 야, 이 개새끼야. 눈알을 인체 모형에 놓는다. 아, 그래서 TV에 그 힌트였어? 눈을 자르라고? 열쇠를 얻었다. 아니, 이게 뭔 미친 짓이야. 야, 눈 없어요. 헐. 야, 어떡해. 야, 얘 안대 써야겠다. 야, 너 <laughs> 해적이 되는 거 어떨까, 친구야? 뭐야. 물티슈? 가방? 미친.
아, 내 눈알 씨발. 아, 뭐야, 어떡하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쓰레기통이 있다. 내려갈까? 뭐지, 이건? 야, 눈이 없어. 너무 잔인해. 진짜 애들이 하면 안 되겠다, 이 게임. 너무 잔인한데? 이거 봐봐요. 피가 많이 나는데? 괜찮은가, 얘는? 다 잠겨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소화전. 여기가 나가는 데 같은데. 어? 야, 지금 비상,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안 되는군. 어? 야, 비상문. 어디지? 어, 뭐야. 우산꽂이. 뭐야, 어디 가야 돼, 나. 쓰레기통이 있다. 뭐, 갈 데가 없어요. 아니, 나 어디 가? 우산꽂이. 갈 데가 없는데? 여기서 살아야 되나? 그래, 학교 브이로그 이런 거 찍으면 되지. 유튜브에 올려. 그거를 먹고 살면 되지. 올라가 볼까, 한번 위로? 3층에 볼 일이 없다는데? 그럼 2층에서 뭘 해야 될 텐데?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어, 뭐야. 따뜻한 마음, 아름다운 정신. 땡땡고등학교. 1981년에 개최, 됐다고 하네요. 학교폭력 예방 공모전. 공모 부분의 및 주제, 포스터 UCC. 접수기간 1.5, 7시 15분부터 8시 10분까지. 뭐야, 대상 한 명에게 50만원? 복도에서 뛰지 마세요. 친구를 괴롭히지 마세요. 교무실에 한번 들어가지 마세요. 오늘의 급식 메뉴, 흰쌀밥, 구이김, 미역국. 구이김이 뭐야? 포도주스, 소보루빵. 괜찮은 건가, 메뉴가? 별론데, 나는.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나가면 되나? 갈 데가 없어, 무슨. 어? 교장실 열쇠를 얻었다. 우산꽂이 안에서? 교장실? 아, 이게 잘 봐야 되는구나, 샅샅이. 아, 죄송합니다. 샅샅이 볼게요, 이제부터. 네, 너무 대충 봤네요, 제가. 왜 저딴 데 교장실 열쇠가 있지? 교장실이 여긴가요? 오, 뭐야, 소가 있는데? 비밀번호. 아, 까비 거의 다 맞췄는데. 아, 뭐지? 저거 어떻게 여는 거지, 저길? 뭐, 일단 상 같은 게 있네요. 아까 그, 어떤 번호 같은 게 힌트일까? 거기에 있었던? 그 번호. 아, 여기 힌트 있었잖아, 여기. 이게 아닌데? 1981이 아닐까? 1981. 1981 한번 해봅시다.
오! 교무실을 세웠다. 1981 맞아요. 학교 개설일인가봐. 교무실이 어디지, 근데? 교무실, 뭔가 여기 같아. 역시! 여기서 뭐 얻을 수 있는 게 있나? 아, 이 아이템이 반짝이지 않으니까 힘드네. 특별한 건 없다. 특별한 건, 아, 여기 서랍 다 뒤져야 되는구나. 여기는 뭐 딱히 뒤질 게 없네. 여기 밑에 있으려나? 이 박스는 뭐지? 아무것도 아니네. 특별한 건 없다. 남자 화장실 열쇠. 어? 남자 화장실. 오케이. 가라는 대로 일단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남자 화장실 갑시다. 바로 옆이었죠? 아, 근데 축구 게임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무섭게 만들었지, 게임을? 조용, 아니, 브금이 없으니까 더 무서워. 야, 브금이라고 틀자, 우리가. 정문 열쇠로. 어? 정문? 야, 이제 나갈 수 있나봐. 어? 야, 소병이 왜 이렇게 크냐? 아니, 거인이 살았나, 이 학교에. 야, 진짜 지랄하지 마라. 아니, 야, 잠깐만. 야, 지랄하지 마라. 아, 제발요. 설마 또 눈을 받쳐야 되나? 아니, 왜 안 열려? 저 어떻게 부숴야 되지, 저걸? 어, 뭐야? 어? 오, 뭐야? 깜짝아, 씨발. 쟤 3D가 돼. 뭐야? 놀래키지 마, 진짜. 나 눈 가려야겠다. 오. 뭐야? 자, 뭐 나온다, 님들 100% 여러분들 심장 마사지 하세요. 뭐 나옵니다. 자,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자, 가까워져요, 소리가. 자. 아, 왜 안 나와, 씨발. 왜 나오란 말이야. 오, 뭐, 씨발. 안녕? 반갑다. 야, 너 머리 관리 좀 해야겠다. 머리카락이 왜 그래. 자, 다음 불이 켜질 때 이 주인공은 죽어요. 자, 공포게임을 많이 봐서 압니다.
자, 옆에서 남자 숨소리가 들려. 이게 더 소름이야. 야, 잠만, 더럽게 뭐야? 뭐하는 짓이야? 오, 안녕? 인상이 밝네, 저 친구. 야, 저 친구 아주 그냥 졸업 때 사진 아주 그냥 해맑게 잘 찍겠어? 아주 그냥. 인상이 밝은 친구네. 저기로 나가면 되겠죠? 쟤 아닐까? 나 쫓아왔던 애가? 경로열쇠 사용했다. 드디어! 와, 너무 무서워. 뭐야, 오. 어? 뭐야. 등신. 등신 새끼 꺼져. 어? 왕따 괴롭혀, 선생님한테 말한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더 맞았나봐요, 애들한테. 와. 아까 폭력 당했구나, 얘가. 아, 그래서 아까 폭력 그게 있었구나. 뭐야. 꿈이야? 아, 씨발 꿈? 다행이다, 야, 그래도. 아, 악몽을 꾼 거네. 저 학교에서 괴롭힘을 받아서 학교에 갇히게 되는. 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게 아닌가? 지금 그 학교에서 탈출해서 집에 온 건가요? 잘 모르겠네, 스토리를. 꽤 갇히게 꾸몄는지, 뭐야. 오. 아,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중얼거려. 뭐야. 뭐지? 야, 너 왜 쓰러졌어? 눈 떴다. 근데 눈이 없는 거지, 그쵸? 어이씨. 왜, 아, 또 갇혀있는 거야? 왜? 탈출한 거 아니야? 설마 이거 계속 반복되는 거야, 이게? 아니지? 그런 거. 뭐야, 그런 거라면 또, 뭐야, 복도가 너무 길은데? 야, 뭐야, 왜 이렇게 길어졌냐, 우리 학교? 부실공사했나? 왜 이렇게 길어졌지? 야, 복도 개 길어. 야, 학교, 뭐냐, 복도만, 달리다가 이거 뭐냐, 걷다가 살 빠지겠다. 뭐야, 미쳤다. 분위기 뭐냐? 야, 거의 죽음인데? 야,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이은날 같은데, 약간? 와, 야, 분위기 미쳤다. 뭔 소리야. 아, 나 이 소리 너무 싫어. 야, 최악인데? 뭐야, 이거 사람이야? 유리창이 깨진 건가? 뭐지? 뭐 쳐다보는데, 나를? 아, 뭘 쳐다봐, 건방지게. 사람 처음 보나. 내 이 학교 일장이라 했지? 너네, 옛날이었으면 내가 중학교 때였으면 너희 나 눈도 못 마주쳐, 아주. 나이 어린 것들이.
차라리 죽여줘라. 야, 나 이런데 있고 싶지가 않겠다. 야, 너무, 너무, 너무 싫은데, 여기? 어. 아니, 뭔 소리야, 이거. 뭐, 나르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야. 평범해졌어요. 아, 집 좀 보내줘라, 제발, 주인공. 어? 우와! 씨발, 깜짝아. 와, 미친, 야, 뭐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요, 님들? 아, 잠깐만. 아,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아, 얘가 내 컴퓨터 화면에서 나왔어. 아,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 어쨌든, 야, 존나 무서워. 야, 화면에 어떤 남자가 나왔어. 아, 씨발. 아, 내 심장. 아, 미쳤어. 이 게임 뭐야. 왜 이렇게, 아, 얘 심장 움직여. <laughs> 아, 얘 앞에 있는 거 이거 뭐지, 얘? 잠깐만, 내 심장. 아, 이 새끼 뭐야. 쟤가 내 모니터 앞에 나타났다니까? 어떻게 하지? 얘를 죽여야 되나? 아. 와, 미쳤다, 이건. 와, 이 게임. 뭐야, 나 죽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내 자리야, 여기? 헐. 노멀 엔딩. 뭐야, 히든 엔딩도 있어, 이 게임에? 히든 엔딩은 뭐지? 궁금한데? 노멀 엔딩? 잠깐만, 심장이 너무 아파요. <clears throat> 아, 야, 너무 무섭다. 아, 나 최근 했던 게임 중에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아니, 무슨 2D 게임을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놨어. 아, 제작자 라카님, 니카님이 만드셨다고 하네요. 미쳤다. 게임. 와, 중간에 내 모니터로 나오는 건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봐야 돼, 진짜. 이 방송화면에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하, 대박이다. 그러면 주인공도 자살해서 죽은 거야? 뭔가 되게 불쌍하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한다고 하네요. 내 심장 너무 아파. 잠깐만. 아, 씨. 아, 이런데 이런 갑툭튀가 있는 줄 몰랐지.
대박이다. 와, 여러분들 재밌겠습니다. 와, 지금까지 에니그마타라는 게임이었고요. 재밌게 했어요. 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안녕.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진짜 안녕.